저녁 식탁, 따뜻한 분위기, 겉보기엔 평화롭다.
여보, 오늘도 수고했네. 덕분에 내가 편안하게 살지.
당신이 만족하면 저도 너무 좋아요.
그래, 네가 내 말만 잘 들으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할 수 있을 거야.
그녀는 아직 몰랐다. 이 말 속에 숨겨진 족쇄를.
여보, 맛있게 드세요. 당신 생각하며 준비했어요.
이게 뭐야? 국이 왜 이렇게 싱겁지? 맛을 몰라? 너 혀가 문제야? 맛이 왜 이래?
네, 레시피대로 했는데 입맛에 안 맞으세요?
레시피? 그런 걸 믿고 따라하냐? 네 머리로는 창의력이 안 되지.
당신 입맛에 맞추려고 했어요.
그럼 더 노력해. 남편이 입 하나 제대로 못 맞추는 여자가 무슨 여잔데? 청소는 한 거야. 바닥에 먼지 좀 봐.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이것도 못 치워?
방금 닦았는데 당신이 신발을 신고 들어와서.
핑계 대지 마. 네 손이 게으른 거야. 집안일은 네 일이잖아며.
내가 게으른 걸까?
내 동료 아내는 요리도 잘하고 집도 반짝반짝하다더라. 넌 뭐가 있냐?
난 당신만 바라보고 살아요.
바라보기만 하면 뭐하냐? 실속이 있어야지. 네가 나한테 잘하는 건 순종뿐이잖아.
순종도 부족해?
당신 전부가 부족해.
벌써 월세 낼 차례예요. 이번 달 월세는요?
돈 얘기는 내가 한다고 했지. 네가 모르는 게 나아. 네 머리론 계산도 못해.
내가 도와주고 싶어서 그래요.
도움? 넌 짐이야. 집안 돈은 내가 관리해야 안정되는 거야.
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엄마가 밥 먹자고 하네요. 갔다 와도 될까요?
안 돼. 네 엄마는 날 무시해. 너 거길 가면 우리 관계 끝이다.
그럼 친구는요?
쓸데없는 수다 떨지 마. 너한테 필요한 사람은 나뿐이야. 집에서 조용히 살림이나 해.
내가 당신의 짐이라면서요.
맞아. 짐이지. 근데 내가 짐까지 들고 사는 남자니까 멋있는 거야.
난 누구지? 친구도 가족도 돈도 없고 남은 건 이 사람뿐. 근데 왜 이렇게 숨이 막히는 거지? 처음엔 당신이 날 웃게 했어. 그때 내가 알았어야 했는데 그 웃음 뒤에 그림자가 있었다는 걸.
난 널 누구보다 사랑해. 넌 나 없인 안 돼. 우리 만난 지 벌써 100일이야. 영원히 사랑해.
그 말이 족쇄였어. 이대로라면 내가 죽어. 숨이 멎어. 그렇다면 멎어야 할 건 나 말고 그 사람이야. 그가 좋아하는 요리, 먹는 습관, 숟가락 드는 손 다 기록했어. 이번엔 완벽하게 준비할 거야. 여보, 저녁 드세요.
오늘 음식은 좀 낫네. 드디어 먹을 만하네.
당신 덕분이에요. 늘 가르쳐줬잖아요.
그래. 넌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. 허.
이건 내 인생 최고의 요리야. 당신 입맛에 딱 맞길 바래.
아, 내가 왜 몸이.
괜찮아, 여보. 괜찮지? 이제 모든 게 잘 될 거야. 이제 난 자유야.
남편은 몸부림치다. 조용해진다. 아내는 창문을 열고 밤 공기를 마신다. 가스라이팅은 상대의 영혼을 갉아먹는다. 하지만 그 끝은 가해자가 상상치 못한 방식으로 돌아오기도 한다. 그녀는 이제 피해자가 아니라 심판자였다.